이게 산수가 또 math잖아요. Mathematic.
음,
그러니까 산수화.
완전히 어거지네요.
예.
어, 와, 승쌤, 어, 산 세 개.
산. 인왕산.
아니요, 해남 산삼면 아니에요?
누가 봐도 그 느낌이 살아있나요?
어떤 느낌이죠?
아니 제가 지금 말씀드렸잖아요. 아 근데 약간 저보고 하라더니 이제 직접 막 하시네요. <laughs> 네, 다 다 다 된 것 같은데요?
어, 네, 다 됐어요.
아, 그래서 집중 못 하겠네, 이거.
네.
지금 숨도 참고 하고 있어요, 저는.
제가 도와드릴 부분 있으면 말씀하시라고요.
빨리 찍기로 승수쌤 입을. 안녕하세요, 썰준의 피카소 버럭중사 이원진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썰준의 겸재 정선 인왕 제색도를 그리고 싶은 안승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특별히 색다른 공간에 왔죠.
네. 근데 맨날 특별하다고요 하잖아요.
우리가 나름대로 마음속에 있었던 그런 꿈, 아티스트가 되고 싶어서 이 공간에 왔습니다.
제 꿈이 그거 그거였나요?
아, 승수에 몰랐지만 승수의 마음속에 늘 있었던 네, 아티스트의 꿈을 실현시켰습니다.
네. 아, 아, 네. 제가 또 인왕산에서 학교 나왔기 때문에 인왕 제색도 오늘 한번 네.
네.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런 게. 저희를 아티스트로 만들어 주실 도움의 손길이 있죠.
아유, 굉장히 힘든 일을 맡으셨네요.
네, 제일 고생되실 예, 우리 사장님 한번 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언더포터리 김예림입니다. 잘 부탁드려요.
어유 반갑습니다.
아, 잘 부탁드립니다.
언더 포터리
자, 저희 밀알복지재단에도 그 장애인 아티스트 분들이 계시거든요.
있죠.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예, 소문이 자자하잖아요. 예, 그분들처럼 저희도 오늘 아티스트가 돼서 한번 굿즈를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떨까요?
네. 아, 저, 저 거기 소속이에요.
실제로요?
네. 네.
그 소속에 되기 위해서 한번 제가 시험의 관문 한번 통과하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제가 오늘 후배를 한번 소속시키겠습니다.
네. 근데 앞에 보면 그릇들이 있어요.
네. 아, 그릇들이, 네.
컵도 있고, 예, 좀 더 앞쪽으로. 네, 그 컵.
어, 조심.
오, 요거는 약간 사케 먹는 그런,
좌측에는 그릇도 있고. 좌측에는 그릇 하나 있고요. 예, 각 예뻐요.
요거는 약간 제육볶음 그,
우측 편에는 둥근 접시 종류들이 있어요. 거기에 그림들이 예쁘게 그려졌어요.
아, 요거, 요거는 이제 과일 안주.
밀알.
지금 일단 그릇은 받았고요.
아, 네.
이제 다음 순서는 어떻게 되죠?
연필로 스케치를 한 다음에,
네. 아, 밑그림?
아,
네. 그리고 여기 물감을 그 어린 시절에 물감 쓰는 거랑 똑같은 방법으로 쓰면 되거든요.
네.
얘가 이제 도자기 물감이고.
음.
근데 이제 특징은 연필이 다 사라져요. 음, 연필 다 사라지니까 이제 붓으로 테두리 같은 거 이제 다 따주셔야 돼요.
아, 그래요? 네.
저는 크레용으로 해도 되죠?
네.
네, 저는, 네.
크레용 거기 앞에 보이는 파스텔처럼 생긴 게 크레용인데 쟤는 그냥 손으로 잡고 그리면 되니까
음,
어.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음. 아, 그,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밑그림이 필요가 없죠, 승쌤은.
네, 네.
되는데, 어려운데 제가 잘하는 걸로 해주세요. 네네.
네, 되게 어려워요.
네네.
네.
이게 나중에 정말 우리가 굿즈로 만들어서 이게 팔리기도 하면 되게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그죠?
네.
오늘 제가 생각해온 시안, 우리 유쾌한 감동남 알티비 예쁜 그림을 한번 따라 그려볼게요.
저는 여러 가지 구상해가지고 지금 그중에 뭐를 해야 되나. 제가 또 인왕산에서 학교를 다녔기 때문에 네, 산수화.
산수화를.
제가 또 이게 산수가 또 math잖아요.
오,
Mathematic.
음,
그러니까 산수화.
완전히 어거지네요.
예.
어. 자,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도전.
도전!
파스텔 하는 것처럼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번지 한번.
음. 그림 그림 시작하면 되나요?
이게 뭐야? 어, 음. 전 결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잠깐만요. 이게 초록색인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
아, 바로 옆이었네.
일곱이나 여덟이 초록색 계열이에요.
왜냐면은 산수화잖아요.
네. 네.
산부터 시작하려고요. 산. 산 같다, 딱.
우리 선생님, 우리 아 선생님 좀 제가 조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봉우리. 제가 이거 이-
오른쪽에 좀 아니면
와, 승쌤.
산.
어, 산 세 개.
인왕산.
아니요, 해남 산삼면 아니에요?
이게 산이 뒤에 있으면은 배산 임수 앞에 또 물이 있어야 돼. 수습이 안 될 정도로 해놓으면 안 되는데. 자, 그 다음에 해는 이게 반짝반짝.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해가 떴어요. 아, 빨간 자동차를 아니 산이 있고 물이 있으면은 네.
근데 여기 산이랑 물 사이에 공간이 지금 있어가지고 네 여기에 뭐 그리셔도 될 것 같아요.
맞죠, 그죠? 아, 저는 원래 여기 도자기 만드는 줄 알고 왔거든요. 예습을 그렇게 했는데. 아, 이게 초록색이었나요?
네.
아, 글자 쓰기 어렵겠네.
아, 와, 이건 진짜 노원의 안카소다, 안카소. 선생님, 제가 의도한 건 여기 산이 있고 해가 있고 여기 나무가 두 그루 있거든요.
네. 네.
세 그루였나?
네. 두 그루예요, 지금.
두 그루죠.
응.
그다음에 여기 물이 있죠.
네.
누가 봐도 그 느낌이 살아있나요?
어떤 느낌이요?
아니 제가 지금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산이 있고 해가 있고 물이 있고 여기 나무가 있고.
네, 그렇게 돼 있어요.
아 누가 봐도 그런 느낌이죠.
네, 네.
난 스케치 끝.
어, 오, 어, 끝나셨어요?
꽃잎을 요거 제 이제 제 미래를 그린 거예요.
찍어서 칠하시면 돼요.
두 분 이런 데 오신 적 있으세요?
아.
처음이죠.
썰준 하자고 가자 그랬으니까 왔지. 만약에 제 친구가 가자 그랬으면.
불꽃 싸다고 나가요?
와, 아니 생각보다 제가 진짜 막막할 줄 알았는데 하니까 다 되네요 이게.
난해한가요, 선생님?
꽃을 아 아니요. <laughs> 예, 예쁜데 꽃을 약간 더 그릴까요?
네.
지금 딱 두 송이가 외롭게 있어가지고 아 이게.
아, 아기를 좀 더 놔야 되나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나무가 점점 커지겠는데요?
저는 초록색이 필요할 것 같은데.
초록색 어디 하실 거예요?
붓이 왜 이렇게 얇아요, 근데?
네네네. 어, 이게, 네.
제가 이걸 할 수 있을까요?
네.
잠깐만요.
이렇게 만지면서, 왼손으로 만지면서 길을.
제가 그럼 이렇게 딱 짧게 잡고 아 근데 약간 저보고 하라더니 이제 직접 막 하시네요.
네.
네, 다, 다, 다 된 것 같은데요?
어, 네, 다 됐어요.
아, 진짜.
네.
집중 못 하겠네, 이거.
제가 시각장애인인데 오늘은 이거 했고 저희 영상 보시면 지난주엔 저보고 고기구라 그래가지고요. 고기가 없거든요.
아,
사람들이 얼마나 신기했으면 조회수가 5만 회가 나왔거든요.
아, 정말요?
네. 보시면 진짜 네.
네, 제가 꼭 볼게요.
와 이쁘다. 저기 한 칠한 부분도 있는데 네.
아, 여기요? 여기는 제가 다 어차피 수정을 하긴 하는데,
네?
어떠세요? 고기 굽는 것보다 지금 어려운가요?
아, 그래도 고기는 내가 만져서 중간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먹어봐서 확인도 되고 얘는 처음에는 그릴 수 있는데 중간에 내가 안 그린 데다 그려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 맹학교에서는 손으로 만져지는 거 만드는 거 주로 해요. 조소, 소조, 뭐 만들기, 막 종이공예 뭐 이런 거 하는데 이렇게 그림은 잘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하, 하기도 힘들고 빨리 그리세요. 뭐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 더, 그- 더 그릴 지금 시간이에요 지금.
지금 숨도 참고 하고 있어요, 저는.
제가 도와드릴 부분 있으면 말씀하시라고요.
빨리 찍기로 승수의 입을.
아 그러면 그림을 다 그렸으니까 정리도 해야지. 자.
저 이제 갈색.
어? 구독자 이벤트로 꼭 주고 싶습니다. 아 근데 너무 경쟁률 높으면 어떡하지? 나 여기 가서 그럼 여러 개 그려야 되나? 그럼 이거 따라 그리는 뭐 이렇게 모조 작가 이런 사람들이 좀 있나요?
그거는 모르겠고, 서로서로 알게 모르게 표절하는 일은 조금 있어요.
아 그럼 제 거 표절 한번 해주실래요?
제가요?
그럴 마음이 없어요?
제가 왜요?
제가 아 뭐 하고 계세요 지금은?
숨 쉬고 있어요. 아, 이거 숨 쉬면 강직이 생겨가지고 갑자기 찍어버리거든요. 그래서 좀 조심하려고 하는데.
아 아니 근데 이거 입으로 해가지고 그거를 세밀하게 저걸 하는 게 쉽죠?
그래서 세밀하게 못하고 있죠. <laughs> 시간에 관계없이 했으면 아주 대작이 나올 뻔했어요. 어, 그거 뭐 화내고 있는 것 같은데?
버럭중사잖아요.
아이고. 어?
뭐지? 가운데가 뚫려 있거든.
어, 눈 같다.
아 눈을 그리는데 붓털이 갈라져가지고 눈이 쭉 찢어졌겠네요.
예, 예.
어떠세요?
오케이!
오케이.
알아만 먹으면 되겠죠.
<laughs>
자, 저 완성했습니다.
밀알.
어 요거는 이제 제가 인왕산에서 공부하던 사람이니까 인왕 제색도 따가지고 썰준 제색도 네.
예. 음. 음,
배산 임수 산이 있잖아요.
예, 예,
산이 있고 밑에 물이 있고 나무가 두 개 있는데 요게 이제 저랑 저랑 같이 살 요 친구예요.
예,
여기 꽃들은 이제 제가 같이 키울 아이들인데 그리다 보니까 좀 너무 많아졌어요.
예. 아이들,
그래서 이제 요거 산은 이제 요 친구들이랑 같이 이렇게 조금 어려운 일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예,
산을 오르는 것처럼 그런 일도 있고 여기 물은 이제 좀 쉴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죠. 예, 예. 음, 음,
그렇지만 결국 해도 뜨고 별도 뜨고 이렇게 테두리 또 노랗게 환하게 환하게 웃으면서 살 수 있는 저의 미래.
어, 예.
아 이게 제 미래 미래의 그림입니다.
우리 밀알복지재단 알티비의 대표적인 그림을 어, 따라 그렸는데요. 어, 이 밀알들이 한데 저 바구니에 이렇게 모인 것처럼 우리가 같은 뜻, 좋은 뜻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이 한 공간에 이렇게 모여 있는 알티비를 제가 여기 그려놓고 싶었는데 어, 잘 표현이 되는지 모르겠어요.
네. 음, 그러시군요.
알티비 옆에는 제가 또 어, 썰준이라고 또 글자를 써봤고요. 그리고 또 음, 옆에 제 사인이 하나 있는데 지금 여기 써지기는 브이 쓰리 더블유제이로 되어 있는데요.
오. V3가 백신 아니에요.
중사 계급으로 하면은 브이투거든요. 근데 그 붓이 벌어지는 바람에 브이 쓰리가 <laughs> 돼버렸어요. 승준쌤이 이제 마지막에 이렇게 이 그림에 대해서 설명을 듣다 보니까 승준쌤이 얼마만큼 예쁜 가정을 꾸리고 싶은지 이게 느껴지니까 어우 막 눈물이 나올 것 같더라고요.
음. 에?
어, 그리고 생각보다 승준쌤이 어, 저는 사실 엉망으로 될 줄 알았는데 처음에 산을 그리는 모습 보고 오, 좀 되네?
오, 미적 감각이 좀 있나요? 네. 오.
되겠네? 싶었는데 어, 산도 그리고 꽃도 그리고 어, 물도 이렇게 흐르게 하니까 어, 나름 느낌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오. 오, 감사합니다.
어.
그 이원준 선생님 평가보다도 전문가의 평가를 좀 냉정하게 받고 싶어요.
아, 선생님이.
네, 네.
두 분 다 너무 잘하셨는데 솔직히 제 스타일은 1번이 더
오!
오, 어, 축하드려요.
아, 저 귀여운 거 좋아해서
어, 어떤 어떤 거요?
아, 그러세요. 어, 붓이 갈라져가지고 표정이 귀여운 표정이었는데 원래
네.
아, 1번 멋있어요.
아.
멋있고 귀엽고 느낌이 다르니까 두 분 다
일단
음.
잘하셨어요.
저 오늘 이렇게 새로운 경험 해본 거잖아요.
네. 음.
어땠어요? 해보시니까?
저희는 맨날 새로운 거 하잖아요.
그렇죠.
이런 거 장애인한테 시키는 데가 없잖아요.
예.
제가 하지 못한다고 생각했던 거지 하고 싶지 않았던 건 아니에요.
음,
근데 저한테 이런 걸 할 수 있게 해줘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걸 보는 또 시각장애인 분들 있으면은 여기 또 사장님 너무 친절하세요.
그렇죠. 음, 네네. 아, 그렇죠.
네, 여기 오시면은 잘 도와주실 거예요.
음.
그래서 뭐 김예빈 선생님.
이름이 뭐였죠? 아니, 가게 이름 물어봤는데.
아, 가게 이름이요?
네. 어.
그 언더 포터리.
네.
그러니까 꼭 잘해서가 아니라 하고 싶은 거를 나도 할 수 있다 이런 거를 우리 장애인분들도 많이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음.
저- 저만 이렇게 즐거우니까 너무 미안해가지고 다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네.
예, 아이들은 학교 가서 현장 체험학습으로 이런 거 해봤는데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간혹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 내가 이렇게 하게 될 거라는 생각은 전혀 못했는데 역시나 알티비를 통해서 제가 못 해본 거 상상하지도 못했던 걸 새롭게 해보니까 그게 저한테 너무 신선하고 좋은 추억이었던 것 같고 아까 승윤쌤 얘기한 것처럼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장애를 가지고 계신 분이 있거나 아니면 용기가 안 나서 어, 머뭇거리는 분들이 계시다라고 하면 우리가 했던 이 모습만 봐도 분명히 용기가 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어, 음, 어, 맞아요. 저도 오늘 중사님이 이거 입으로 그리시는 거 옆에서 보고 와, 좀 존경했거든요.
예. 예.
처음으로.
아, 진짜요?
예, 그래서 다음에 입으로 찰흙 만들기 이런 거 도전.
여기 알티비를 통해서 제가 새로운 경험하면서 자신감 뿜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멋지셨어요.
네, 승준쌤도 오늘 어, 이 배산임수 그림 너무 멋졌습니다.
와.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난 괜찮아요. 행복은 내 안에 있어요. 하모니카.